안녕하십니까. 펜벤다졸 마흔네 번째 복용, 어, 복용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먼저 펜벤다졸, 펜벤다졸 일 그램, 일 그램을 복용토록 하겠습니다. 음, 커큐민하고 비타민 E. 커큐민은 육백 밀리그램 한 알이고요. 비타민 E는 사백 밀리그램 두 알입니다. 그래서 팔백 밀리그램을 복용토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씨비디 오일 이십오 밀리그램. 제가 지난 한 주는, 어, 쉬는 주간으로 잡았습니다. 그래서 뭐 저희 집 아내가도 모든 약은 뭐 잠깐 한 일, 이 주 뗐다가 이렇게 먹는 것이 좋다라고 해서 저번 주 하고, 어, 한 번씩은 먹었죠. 예, 이렇게 해서 잠-, 잠시 뛰고 먹었습니다. 그래서 뭐 그동안 전혀 이상은 없었고, 그럼 컨디션 쭉 유지 잘 됐습니다. 뭐 온라인상에 보니까 여러 명이 뭐 피검사라던가 펜벤다졸을 먹고 좋아지는 그 효과를 봤다고 씨티도 찍고, 음, 그런 내용을 읽었습니다. 아주, 어, 기분이 좋습니다. 모든 환우분들도 힘내시고 저도 뭐 컨디션이 좋다 보니까 좋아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충분히, 어, 회복될 거라 생각 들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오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